안녕하세요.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오늘도 연애 시 주의사항, 남자분, 여자분 주의사항을 한번 또 카드로 뽑아볼게요. 자, 오늘 사용할 덱은 무아타로, 무아덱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남자분 주의할 거 먼저 하나 뽑았고요. 자, 여자분 연애 시 주의할 점. 자, 조언 이렇게 한 장 뽑았어요. 한번 볼게요. 자, 남자분 주의할 점. 컵 세븐이 나왔어요. 컵 세븐은 자, 볼게요. 하늘에 뭐 보석이 월계관이랑 둥둥 떠 있죠. 이거는 내 현실하고 꿈과 이상하고 현실은 너무 갭이 많이 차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연애운에 주의할 점은 너무 기대를 많이 한다거나 너무 욕심을 낸다거나 이런 거를 조금 내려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여자분 주의사항 한번 볼게요. 어떡해. 여자분은 소드 검삼이 나왔어요. 자, 하트에 이렇게 검 세 개가 꽂혀져 있죠. 이거는 사랑의 상처를 입는 거거든요. 자, 오늘 이게 나와서 오늘 주의할 연애운에는 오늘 상처받지 않을까, 상처받을 일이 있어도 내가 이걸 미리 알고 하면 마음의 준비를 하신다면 좀 마음이 좀 덜 아프겠죠. 아유, 안타깝네요. 자, 조언이 나왔죠. 조언은 완주 여왕. 자, 완주 여왕은 완주는 불상으로 움직이는 거고, 완주 여왕 특징은 여장부 이렇게 움직이는 특징이지만, 여기에서 완주 여왕이 무아타로에서는 뭔가 고민이 있고 뭔가 빨리 출발 안 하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오늘 연애 조언으로는 뭔가 내가 빨리 서두르고 싶은 것을 조금 자제하면서 이렇게 나갔으면 어떨까 싶어요. 자, 오늘도 이렇게 연애운 남자분 주의할 점, 여자분 주의할 점 뽑아봤어요. 사랑이 제일 아플 수도 있고, 어떤 데는 내가 뭐 성숙 단계도 될 수 있고, 처음에는 순수하게 너무 좋아하는 감정을 너무 다 바닥내지 마시고 서서히 하나씩 하나씩 한 계단 한 템포씩 이렇게 서로 알아가고 즐거운 연애, 행복한 연애를 했으면 어떨까 싶어요. 예. 자, 오늘도 건강들 잘 챙기시고 예쁜 연애, 행복한 연애 하세요.